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번에 나온 데포로쥬 패키지하고 월간 판매 상품 십일만 원짜리 가성비 분석해보는 영상입니다. 가격이 좀 선 넘죠? 십일만 원. 그래서 이 녀석의 가성비가 어떠한지 체감 기준과 원가 기준으로 나눠가지고 설명을 같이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상점에 들어가 보면 요게 나왔어요. 십일만 원짜리 무슨 뭐 뽑기팩 뒤지게 주는 거하고 뭐 이상한 상자에서 뭐 희귀변신 이상 주는 거까지 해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이 십일만 원입니다. 약간 선을 넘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요. 자, 구성품을 좀 보죠. 구성품은 뭐 간단해요. 특별 변신 하나 주고요. 그 다음에 최상급 팩 하나 주고, 신비한 팩 하나 주고, 아, 두 개 주는군요. 상급 팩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줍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실제 체감 기준과 가격 기준 이렇게 좀 나눠가지고 분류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가격이 십일만 원이에요. <laughs> 나는 처음에 만 천 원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월 일 회 구매 가능하고 사천 다이아 정도 한다는 얘기인 거죠. 자, 특별 변신 같은 경우에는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자, 여기를 보시면은 이게 특별한 변신 카드 상자에서 나오는 애들의 확률이 나와 있습니다. 무덤 가디언, 무덤 가디언, 메이지, 무덤 가디언, 나이트, 사실 얘네들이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함정 카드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거대한 무덤 가디언이 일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그런 녀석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결론이 뭐냐면 그냥 희귀 변신 하나 준다, 뭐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특별 변신 하나는 희귀 하나니까 이제 물약으로 따지면 스물한 개고, 그거를 다이아로 환산을 좀 해보면 천사백이십팔 다이아입니다. 그리고 개돼지팩 같은 경우에도 똑같죠. 희귀 하나 정도의 체감 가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천사백이십팔 다이아 정도 가치. 그 다음에 신비한 팩 두 개 같은 경우에는 물약을 이제 따졌을 때 열다섯 개 정도로 취급을 했습니다. 체감 기준 물약 열다섯 개인데 이건 두 개 주니까 삼십 개겠죠? 그래가지고 삼십 곱하기 육십팔 하면은 이천사십 다이아. 그 다음에 상급팩은 한 개당 이백사십 다이아 가치를 갖고 있어서 이백사십 다이아 곱하기 오를 하면 네, 천이백 다이아 정도의 값어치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 합계를 좀 매겨보면은, 자, 천이백에다가 천사백이십팔에다가 천사백이십팔에다가 이천사십 다이아 이렇게 더해주면 육천구십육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를 구매 가격인 사천 다이아로 나눠주게 되면 일 점 오이 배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의 등급은 그냥 핵쓰레기 등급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원가 기준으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별 변신 한 개, 이거 원가가 얼마냐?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은 걸 파는 게 있어요. 제작에 가보면 한정 제작에 특별 제작에 여기 있죠. 특별한 변신 카드 상자. 지금 이거를 물약 백이십 개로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약 백이십 개. 그럼 이거를 <laughs> 야, 근데 진짜 개비싸게 파네. 백이십 곱하기 육십팔 하면은 팔천백육십 다이아.
요 정도 가치고, 최상급 변신팩은 물약으로 따지면 백십일 개죠. 그래서 백십일 곱하기 육십팔 하면은 칠천오백사십팔 다이아. 그 다음에 신비팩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똑같이 파는 건 없는데, 그냥 우리가 보통 이제 이천 다이아 정도라고 하거든요. 원가가. 그럼 이건 사천 다이아입니다. 그리고 상급팩 같은 경우에도 한 번 돌릴 때 천이백 다이아니까 이것도 육천 다이아거든요. 그래가지고 원가 기준으로 합계를 좀 매겨보면은 칠천오백사십팔에 팔천백육십에 사천에 육천 더해주면은 이만 오천칠백팔 다이아예요. 이거는 엔씨 입장에서의 가격인 거죠. 요거를 사천 다이아로 나눈다. 그러면은 여섯 배가 넘어갑니다. 육 점 사이 배. 이만 오천칠백팔 다이아고 육 점 사이 배. 그래서 엔씨가 생각을 하기로는 야, 이거 이 정도면 혜자팩으로 내가 낸 거야 라고 이제 엔씨는 얘기를 했겠죠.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사실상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웬만하면 돈 아끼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살 필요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상점에 있는 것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보급상자 쓰레기니까 거르시면 되고요. 휘장 필요하면 사시고. 여기 이거예요. 이번에 나온 거. 데포로쥬의 성장물약 패키지. 네, 요거를 또 팔아먹고 있는데, 데포 패키지 구서버 이렇게 해서 볼게요. 가격은 이천 다이아고요. 팔 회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구성품은 물약 스물두 개랑 최상급 팩 하나, 코인 선택 상자 세 개, 퓨엘 상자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주죠. 그래서 물약 이십이 개는 천사백구십육 다이아 가치, 뭐 원래는 천오백인데 그냥 요렇게 계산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상급 팩 같은 경우에는 위에 적혀있듯이 천사백이십팔 다이아 가치고요. 코인은 물약 삼십육 개 가치니까 삼십육에다가 육십팔 곱하면 이천사백사십팔 다이아. 퓨엘 상자는 물약 오십사 개, 네, 두 개니까요. 오십사 개니까 네, 삼천육백칠십이 다이아의 가치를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합계를 또 매겨보면은 삼육칠이에다가 이사사팔에다가 일사이팔에다가 일사구육 하면은 구천사십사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를 구매 가격인 이천 다이아로 나눠주게 되면은 사 점 오이 배 나오네요. 그래서 등급 같은 경우에는 평타팩 정도 등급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배가 살짝 넘어가는 수준이니까요. 여기에다가 상급 가루만 좀 더 넣어줬어도 굉장히 좋았을 뻔 했는데, 네, 그런 부분은 약간 좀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림리퍼 서버에 있는 패키지도 함께 좀 알아볼 건데요. 네, 이거는 이제 씨엠 아지트 내용을 보고 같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내용인데요. 가격은 똑같이 이천 다이아고요. 팔 회까지 구매가 가능한 거고, 구성품을 보면은 신비팩, 신비팩 하나 주고, 봉축 세 개 주고, 코인 상자 세 개 주고, 퓨엘 상자 두 개 줍니다. 뭐 그냥 비슷비슷하죠. 그래가지고 얘도 바로 한번 좀 계산을 해보면 신비팩 아까 전에 위에 해놨던 거 있으니까 원가 기준 말고 원래 기준으로 천이십 다이아 가치를 갖고 있고요. 봉축 세 장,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서버 기준으로 좀 갖고 가야 되는데 한 오백 다이아쯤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장이면 천오백 다이아고, 코인 상자 세 개 같은 경우에는 위에와 동일하죠. 물약 삼십육 개 가치니까 요렇고, 퓨엘 상자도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합계를 좀 매겨보면은 천이십에다가 천오백에다가 이사사팔에다가 삼육칠이 해주면 팔천육백사십 다이아의 가치를 갖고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 가격인 이천 다이아로 나눠주게 되면은 사 점 삼이 배. 구서버보다 약간 구리긴 한데 등급은 평타팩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번에 나온 패키지들 가성비를 좀 봤어요. 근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에 파는 이천 다이아 패키지는 진심 도낀 개낀 패키지로 맨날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고, 이번에 되게 열의에 불타게 이런 식으로 이제 십일만 원짜리 월간 패키지를 하나 깔끔하게 구성을 해주긴 했지만 가성비가 사실상 폭망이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구매하실 필요까지는 없겠다. 요게 이번 패키지 가성비 분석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거를 솔직히 좀 십일만 원은 좀 너무한 것 같고 삼만 삼천 원 정도였으면 사람들이 꽤나 샀을 것 같거든요. 뭐 내가 말한다고 뭐 가격 조정이 되진 않겠지만은 사람들이 실제로 느끼는 그런 부분들 같이 고려해서 가격 책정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누누이 얘기하는 거지만은 현금 판매 상품, 사실 이게 엔씨 매출 올려주는 주력원이거든요. 그래서 보급상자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가성비를 올려주는 게 맞고요. 이 정도 만들어줘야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메이어의 보급상자 정도의 가성비를 만들어줘야 사람들이 지갑 열고 구매를 하지, 이런 거 안 사요, 엔씨분들. 어? 안 사. 누가 삽니까? 이거 나 같은 개돼지나 사지. 어? 다른 분들은 이런 거 안 사요. 그래서 패키지 구성을 좀 더 예쁘고 알차고 가성비 좋게, 네, 그런 식으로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